컴퓨터 기술자는 우리나라에 많지만 세계적인 기업으로 이끌어가는 인재를 만들어내는 건 아이비리그에 많다라는 거예요. 대학별 고사, 우리가 강조했던 면접이나 이런 논술을 강화하겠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지적 입시 시점 5번째 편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유웨이 교육평가연구소 박현웅 연구원이고요.
유웨이 입시 전문가 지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그거 알아요? 맨날 시작할 때마다 몇 편으로 돌아온? 뭘 어떻게 돌아온 거예요?
돌아왔죠, 열심히. <laughs> 어쨌든 뭐 저희를 그래도 사랑해 주시니까 저희가 이거를 계속 할 수가 있잖아.
아, 너무 좋아요. 전입시 가끔 학교 강의도 제가 가고 학부모 강의도 하고 이런 뭐 입시나 진로, 학습법 이런 거 강의 많이 가잖아요.
네네. 네네.
가면 항상 전입시 틀어줘요.
홍보해 주시는 거죠? <laughs>
트는데 항상 누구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누구냐고. <laughs> 편집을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번에는 국민대서부터 서울과기대까지를 좀 이제 확인을 해볼 텐데요. 일단 먼저 국민대로 좀 들어가 볼게요. 근데 사실 국민대의 요강을 확인을 했는데 크게 변경된 사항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거의 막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짚어주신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없어요. 특별하게 바뀐 게 없는데 이런 거는 있죠. 뭐 모집 단위가 신설된 것들, 인문기술융합학부 두 개 다 인문자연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 또 트렌드를 읽을 수 있어요. 인문기술융합학부. 그러니까 요즘에 의대들도 의사들도 인문학을 배우잖아요.
네네네.
제가 이거 뭐 중요한 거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하버드 대학의 컴퓨터공학과랑 우리나라 아주 우수한 대학이라고 흔히 얘기하는 컴퓨터공학과랑 누가 더 컴퓨터를 잘할까요?
저는 우리나라 생각합니다.
맞아요. 우리나라가 컴퓨터를 더 잘해요.
역시.
아, 근데 뒤 얘기를 들어요.
그래요? 왜요?
우리나라 컴퓨터공학과를 듣는 친구들이 전공이 한 80%고 교양이 20%예요. 대부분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대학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버드는 어때요? 전공이 20, 30이고 교양이 70하고 80이에요.
교양이.
교양이 즉 뭐냐, 인문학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인문학 교육이 많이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컴퓨터 기술자는 우리나라에 많지만 세계적인 기업으로 이끌어가는 인재를 만들어내는 건 아이비리그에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문학이 중요한 거예요.
인문학이 중요하다.
소크라테스와 공자. 제가 공자 진짜 좋아하거든요. 10대들을 위한 논어라는 책이 이번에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책 소개하는 게 아니라 그 사서 오경에 다 담겼다고 보는 거예요. 근데 사서가 보니까 논어 대학 중용 맹자인데 그게 다 공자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그 논어를 국민대 얘기하다 말고 왜 얘기했냐면, 우리가 입시 얘기를 하지만 학생들에게 우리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정말로 학생들이 논어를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10대들을 위한 논어 이야기 이런 것도 읽으면 저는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서 그 책 추천하고 싶어서 갑자기 국민대 변경된 게 없어서 얘기 말씀드리고, 변경된 게 하필이면 인문기술 융합이잖아요.
네. 하필이면 네, 인문기술융합이에요.
그래서 인문학에 관련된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맞아.
아이비리그의 유대인이 거의 한 20, 30%예요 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세계 10대 부자 중에 7명이 유대인이고요. 백악관의 주인은 바뀌지만 백악관에서 일하는 30%의 유대인은 바뀌지 않거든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이거 날리시면 안 됩니다.
네.
예?
국민대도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서 이제 이런 형태의 학과를 만들었다.
요강이 많이 안 바뀌어서 좋은 게 아니라
정말로 많이 바뀐 게 거의 없어졌어요. 이제 보통은 그래도 예, 변화된 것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기재를 해주는데, 국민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요 이제 변경사항 부분이 그렇게 크리티컬한 부분이 사실은 이제 눈에 띄게 보이지는 않는다.
변화된 거?
그래서 국민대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입시 결과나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있는 그대로 참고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어느 정도의 생각이네요.
아까 하나 팁 드렸죠. 중간이 비면 하나가 튀어들어왔다. 교과 입결 받는데 말도 안 되게 높네. 이유가 있을 수도 있다.
예, 그렇죠.
그렇게 생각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숭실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숭실대의 이제 변경사항은 국민대보다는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전형 요소나 반영 비율 관련돼 가지고 숭실대가 지금 변경이 됐는데, 그거 관련돼서 한번 말씀 주시죠.
특별하게 바뀐 건 없고요. 여기도 비슷한데 종합전형에서 좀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예, 바뀌었어요.
SS 미래인재전형에서 성적 50에 면접 50, 면접 반영 비율을 좀 높였어요.
예, 20%나 올렸어요.
30%에서 50%로 대학별 고사가 늘어난 거죠. 논술도 마찬가지예요. 논술 6대 4였어요. 논술 60에 교과 40. 그래서 숭실대 항상 논술 쓰는 애들한테 교과 안 되는 애들 쓰지 말라고 얘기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80대 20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숭실대는 이제 이거를 타고 가는 거예요.
예, 흐름을 타고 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수능 최저는 또 완화하고요. 2합 5로. 결국엔 뭐냐? 교과 내신하고 수능보다도 여기는 대학별 고사, 우리가 강조했던 면접이나 이런 논술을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숭실대 그게 많이 변화된 거예요.
그 얘기가 딱 그냥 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네. 그렇죠.
시작부터. 네.
네.
그리고 최저학력 기준도 조금 바뀌었어요.
네, 조금 바뀌었죠.
기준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네, 약간 완화됐죠.
완화됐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앞서서 이야기했던 대학들의 트렌드랑 거의 비슷하다.
숭실대를 조금 보면 인문 경상은 2합 4였고 자연계열은 2합 5였습니다. 그리고 융합 특성화 자율전공이 2합 5였어요. 근데 이게 두 개 합 5로 해서 인문 경상은 국수 영사 과, 타과는 한 과목, 그리고 자연계열은 국수 미적하고 기하입니다. 영과 한 과목. 그러니까 자연하고 인문 사탐론은 못하게 만들어놨고, 숭실대는 대체적으로 공대 쪽 컴퓨터공학과를 조금 강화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자연과학계열 쪽으로 이거를 바꾸지는 않았지만 2합 4인 거를 인문계열에서 2합 5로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융합 자율전공은 똑같이 2합 5고요. 그리고 융합 자율전공에서 미적하고 기하만 보던 거를 말 그대로 융합이잖아요.
그죠.
확통도 인정해준다라는 거죠. 그렇게 바뀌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숭실대에 주요하게 변경된 사항은 한마디로 좀 이야기하자면은 대학별고사를 좀 늘리고 최저를 좀 낮추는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대학별 고사를 늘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논술 반영 비율 올라갔고요.
네, 다음은 이제 세종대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세종대의 이제 주요 변경사항의 첫 번째가 그냥 딱 신설 모집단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무전공 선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이게 항상 숭실대를 보고 나서 세종대를 보면은 이게 약간 두 대학의 성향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다르죠.
예, 좀 많이 다른 것 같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에 전형 방법도 반영 교과 이런 것들이 이번에 조금 바뀌는 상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선생님.
전형 방법이요?
네, 전형 방법이요.
네, 좀 변경됐죠. 반영 교과가 이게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조금 바뀌었어.
그렇죠. 네.
네.
인문계열에서 국수 영사가 다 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국수 영사만 봐요.
과학이 빠졌어요.
자연계열은 원래 국수 영과를 봤는데 자연계열은 그대로 국수 영과 보고요.
네.
예체능은 수학 안 보는 거 동일하고요. 근데 여기서 자율전공이 생겼잖아요. 자율전공이 조금 아예 여기는 세종대가 진짜 자율전공 <laughs> 국수 영만 봐요.
국수영.
국수 영만 보면 국영수 잘하는 친구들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게 보통 사과를 많이 이수하는 학년이 2학년, 3학년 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사실은 2학년, 3학년 때의 탐구 부분이 좀 부족한 친구들이 지원할 수 있는 좀 입시 결과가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국수영은 쭉 있으니까 메리트가 있죠. 네. 근데 여기서 하나가 자율전공학부는 대신 공통 일반 선택 8% 플러스 진로 선택 20% 봐요. 진로 과목 많이 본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 20% 본다는 건 작년에는 가중치 미적용이었거든요.
맞아요.
올해는 좀 봐요. 자율전공학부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형에 있어서도 좀 바뀐 부분이 보이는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배수, 올해는 몇 개는 이제 4배수로 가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몇 개 주요 학과들은 그대로 3배수로 가고, 네, 요런 이제 면접형에 있어서 좀 특이사항이 생기는 것 같고, 그리고 수능 최저.
좀 더 뽑겠다는 거죠. 그리고 교과에서 아까 수능 최저도 변경됐어요. 아까 그거 사탐론 가능하게.
아, 네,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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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좀 숭실대랑 차이가 좀 있죠.
네.
숭실대는 안 하겠는데 세종대랑 결이 다른 게 이런 거예요. 사과를 다 인정해 주는 거.
다 인정해주는 거.
예, 그래서 2합 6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사탐론 가능하게.
예전에 근데 자연계열의 친구들이 조금 그게 됐죠. 2합 7이었는데 2합 6으로 바뀌었으니까 조금 예, 강화됐죠.
2합 6으로 바뀌니까 조금 더 타이트해진, 네.
네. 그런 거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뭐 서류형은 바뀐 게 별로 없고요. 논술도 그대로인데 수능 최저만 2합 5 또 합쳐졌고 사과 다 들을 수 있게 해줬고요.
2합 5. 오히려 세종대 같은 경우 자연계열 학생들의 합격자의 성적대가 조금 올라가는 경향이네요.
네.
지금 논술도 그렇고 최저가 어쨌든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그리고 좀 안타까운 소식은 농어촌 학생들, 예, 안 뽑습니다. 수시로. 작년에는 20명 뽑았거든요. 교과로. 올해는 안 뽑네요. 정시로만 뽑는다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세종대는 여기서 요 정도로 하고요. 다음은 단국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국대에 있어서도 조금 바뀐 사항들이 있죠.
있죠.
네, 있죠. 여기도 이제 사실 지균 선발에 관련돼서의 체육교육과가 신설된 부분 조금 특이사항인데, 당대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너무 사실은 특별할 게 없어요.
별로 특별한 게 없어요. 네.
우리가 이게 참, 제가 단국대 참 사랑하지만 조금 아쉬워요. 이게 아쉬워. 좀 이런 것들 좀 요즘에 조금 상황에 맞춰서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했잖아요. 그 수능 최저.
수능 최저?
그래서 2합 6인데 사과탐 런되게 해놨고 확통까지도 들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 뭐 바뀐 건 없고요.
네네네.
제가 단대는 솔직히 말을 하기가 저 자꾸 자꾸 나한테 나 아닌데 <laughs> 자꾸 담배 한 분이 계속 쫓아다니면 난 그분까지도 사랑합니다.
내가 말하잖아. <laughs>
<laughs> 아니 어느 대학을 나와서 이게 사실은 어떤 분은 이렇게도 봐요. 서연고 뭐 이렇게 쭉 하니까 왜 학교를 서열하고 있냐, 뭐 지금 시대에.
맞아, 맞아.
그럼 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대학 어디가에서 왜 70% 컷만 발표하겠어요? 저는 진짜로 대학을 서열 안 하려면 끝단까지 마지막 합격자까지 다 발표하시라고 하세요. 저는 그럼 직업을 잃겠지만 그죠?
그치, 그치.
상관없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다 발표했어요, 입결까지. 예를 들어서 모 대학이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던 뭐 5위권 대학인데 10위권 대학인데 10위권 대학 컴퓨터공학과는 2.1까지 붙었어. 근데 5위권 대학은 2.8도 붙였어.
2.8까지 붙었어.
그러면은 이거 뒤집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늘 얘기하지만 대학 서열화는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다만 우리가 쉽잖아요.
맞아.
서연고, 네, 서성한 쉽잖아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말이니까.
예, 뭐 서성한 2 하면은 이대가 서성한에 왜 들어갔냐, 국숭세단 하면 단국대는 이제 지방대학 아니냐, 서울과기대는 왜 붙었냐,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서열을 나누는 게 아닙니다.
예, 맞아요. 맞아, 맞아. 네, 네, 네. 많이 하세요.
근데 그 얘기하는 것도 좀 그래. 서열을 우리는 안 나누려고 노력을 하는데 서열도 있기는 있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서열이 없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네, 그래.
근데 예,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이런 거죠. 이렇게 겹쳐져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거를 자꾸 오셔가지고 왜 너네 서열 나누고 있냐 그러지 마세요.
너무 슬퍼요.
서열 나누는 게 아니라 저희는 입시 요강에 대한 전달과 바뀐 전형에 대한 전달과 조금이라도 좋은 팁을 드리고자 노력하는 거지, 자극적인 유튜브 많잖아요. 저희는 자극적인 얘기 맨날 한다고 그러고 안 하잖아.
안 하잖아.
맨날 요강 얘기하고 아까 논어 얘기하고 <laughs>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좀 좋게 생각해 주시고요. 네, 단대 얘기할 때 제가 입을 다물고 있는 이유는 전형 바뀐 게 진짜 없어요. 예.
아까 국민대도 그렇고 지금 단대도 그렇고 올해 너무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예.
뭔가의 행위를 좀 덜했다라는 느낌은 좀 들어요. 보통 같이 보는 뭐 숭실대나 세종대 이런 대학들 대비해서 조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서울과학기술대로 넘어가 볼까 하는데요. 서울과학기술대도 지금 이제 바뀐 부분 좀 이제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서울과기대의 특징 중 하나는 수시에 대한 비중이 늘었어요. 정시를 더 줄였네요. 네, 정시 <laughs> 저희가 참 정시를 좋아하는데요.
아니요, 저는 안 좋아해요. 전 수시 좋아해요. 사실 정시도 좋아하고 수시도 좋아합니다.
네,
대학만 다 갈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정시를 좀 많이 줄인 것 같아요. 정시를 약 한 2%가량 줄인 상황이어서 선발하는 게 이제 수시가 이제 1672명, 그 다음에 정시가 798명, 요렇게 지금 선발을 하는 게 이제 올해 변경 사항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서울과기대가 제가 좋아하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 방금 전에 단국대 제가 <laughs> 얘기 하나도 안 했는데 서울과기대 좋아한다고 <laughs> 막 얘기하면 그럴까 봐 얘기를 좀 못했는데 왜 서울과기대를 왜 좋아하냐면 전 사실 국립대를 좋아해요. 사립대는 어쩔 수 없이 자기 학교의 이런 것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광고도 하고 홍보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국립대, 서울의 국립대 3개밖에 없잖아요. 서울대, 서울시립대, 서울과기대. 너무 좋은 대학들이죠. 서울과기대는 특히나 과학기술 쪽으로 많이 하려고 하고, 제가 그리고 노원 중계 쪽에서 고등학교도 나왔거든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이쪽을 되게 좋아해요. 예, 좋아해서 서울과기대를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좋아하지 못하는
<laughs> 바로 직전에 단대를 얘기하는 바람에.
단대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이상하게 그렇게 돼가지고 어쨌든 그렇고요.
<laughs>
자율전공학부 신설 많이 해가지고 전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산업공학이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했고요. 그리고 반영교과 방법은 조금 변경을 했죠.
네, 맞아요.
여기서 특성화고졸 재립자 전형은 2학년 2학기까지 성적 반영하지만 나머지는 3학년 1학기까지.
네. 여기까지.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 가산점 폐지한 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창의융합대학 모집 인원 정원 확대한 거 이런 것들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유념해서 서울과기대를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과기대 진짜 좋아요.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무조건 등록금 싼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지역적으로 위치도 좋고.
장학금도 잘 나오고.
그러니까 이름 바꿔서 좋은 대학 중에 서울산업대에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좀 있어 보이잖아요.
하나죠. 바뀌면서 너무 좋아졌죠. 국민대서부터 서울과기대까지 이제 전반적인 사항을 이제 좀 간략하게 뭐 요약을 좀 해서 말씀해 주신다면.
국숭세단이 이제 서울권 대학 중에 우리 아이들이 아까 건동홍이 진짜 조금 약간 그거라면 국수세단은 진짜 막 가고 싶은, 고등학교 내에서 그래도 내가 공부 조금 했는데 국수세단 정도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런 느낌의 대학들이에요.
네,
그래서 여기도 특화되어 있는 숭실대 뭐 컴공이나 자연계열, 세종대도 세종대 나름대로고.
네, 맞아요.
세종대는 어린이대공원 공짜예요?
제가 알기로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어쨌든 세종대도 특화되어 있는 게 있고, 그리고 국민대는 나름의 또
네, 자동차가 유명하죠, 국민대는.
자동차 모빌리티, 미래 모빌리티 학과죠.
네.
거기도 되게 유명하고 각자 특색이 있는 학교인 것 같아요. 여기도. 네, 그래서 대학마다.
대학마다.
그래서 어디를 가도 좋은 대학들이니까 잘 해서 지원해서 대학 좀 갔으면 좋겠어요.
다만 지금 변경사항들이 숭실대, 세종대가 조금 특출나게 좀 있는 것 같고, 나머지 세 개는 아주 그냥 크리티컬한 부분은 눈에 딱 띄진 않아서 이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보실 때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종대, 숭실대도 사실 그런 거죠. 최저, 막 바뀌어야 될 것들, 학폭 뭐 이런 것들만 바뀐 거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바뀌어야 될 거. 네, 맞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전지적 시점 5번째 편을 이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항상 마지막에 하는 게 있죠, 선생님. 네, 같이 하시죠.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 까먹었어. 안녕. <laughs>